배우 고은아가 방가네 채널에 업로드 중인 우결 콘텐츠가 2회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업로드되지 않는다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의 방가네 고은아 우결이 2회 만에 폐지되는 이유라는 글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작성자는 방가네 채널 배우 고은아의 우결 폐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31일 유튜브 방가네 채널에 죄송하고 면목 없습니다라는 영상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영상은 우결 콘텐츠가 2회를 끝으로 더 이상 콘텐츠를 진행할 수 없는 상황임을 알렸습니다. 배우 고은아는 유튜브 방가네 채널에서 우결 콘텐츠를 진행했는데요. 그동안 방가네 채널에서는 방송인 미르와 배우 고은아, 가족의 일상을 담은 영상만 업로드되었지만 첫 콘텐츠를 기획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방가네식 우결은 연인처럼 몇 편의 촬영을 진행 후 마지막에 최종 선택하는 콘텐츠라고 합니다. 상대방은 고은아가 방송에서도 몇 번 언급했던 6년째 짝사랑 중인 친구로 알려졌습니다. 우결 콘텐츠는 약 10회 정도의 분량이었다고 하는데요. 2회 만에 종료된 우결에 대해서 3화부터는 대관 야외 촬영 등 기가 막힌 콘텐츠들이 많았다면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상대방과 사전협의 후 촬영을 진행했지만 2회 만에 폐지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콘텐츠를 기획하기 전 상대방에게 여자친구의 유무에 대해서도 물었고 당시에는 여자친구가 없다고 답해 콘텐츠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음 편 촬영이 있던 월요일에 고은아에게 상대방의 전화가 와서는 은하야 나 우결을 진행 못할 것 같다라며 여자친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은아는 여자친구가 없는 척 모르는 척 찍을 순 없잖아라며 해명했습니다. 이에 미르는 다른 이유였으면 설득을 하거나 다른 방법을 찾았을 텐데 방법을 찾을 수 없는 문제였다며 아쉬움을 보였습니다. 영상에서 고은아는 상대방은 일반인이라 방아지분들이 공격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방가네 유튜브 채널에는 우결 콘텐츠의 영상들이 삭제가 된 상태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은하님께도 현 여자친구에게도 기본적인 예의가 없는 사람이네요.
은하 언니가 며칠간 울었다는 게 화가 나네요.
6년 동안 짝사랑한 걸 알면서도 꿋꿋하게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불쾌했다.
여자친구 있는 거 속이고 우결 찍었으면서 일반인이어서 보호받아야 된다는 건 너무 이기적이네요.
짝사랑하는 사람 마음 가지고 노는 사람이 제일 잔인하고 못된 것 같음.
사과는 그 남자분이 하셔야죠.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